안녕하세요. 아기띠하고 힙시트 두 개의 기능을 구분하는 것을 시작으로 많은 것을 고민하고 사시는 육아 품목 중에 하나죠. 저는 신생아 전용 아기띠 한 개, 일반 아기띠 한 개, 힙시트 두 개, 총 네 개의 포대기까지 사용을 해봤어요. 다양한 띠를 이 년 동안 사용해본 입장으로 구입하기 전에 잘 몰라서 고민했던 아기띠 힙시트의 차이점, 사용 시기, 신생아 아기띠 이런 몇 가지 점들을 정리를 해보고요. 사용하고 난 후 알려드릴 팁까지 포함해서 더 이상 고민하시지 않도록 한 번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두 개의 차이점을 물어보는 질문을 하면 힙시트는 허리 힘이 생겨야 사용이 가능해요 라고 많은 엄마들이 답변을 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아기가 백 일 정도쯤에는 누워서 지내면서 겨우 뒤집고 엎드려서 고개를 들고 요 정도의 발달이거든요. 아기띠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둥글게 감싸주는 좀 밀착되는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아기가 백 일쯤 돼도 아기띠를 해도 무리가 없어요. 근데 힙시트 같은 경우는 아기를 띠로 들어주는 역할이지 아기띠처럼 아기를 전체적으로 폭 감싸주는 느낌은 없거든요. 그리고 백 일 무렵 작은 아기를 이렇게 앉히면 여기 공간이 되게 헐렁하게 남아요. 그럼 아기 허리 힘이 없을 때 이렇게 구부러지게 되겠죠. 그래서 어린 아가들이 하기에 힙시트는 부적합하다는 거고요. 빠르면 오 개월, 평균 육, 칠 개월 그 무렵부터 힙시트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아기 때부터 사용 가능한 아기띠를 사면 되는 거 아니냐? 힙시트를 꼭 살 필요가 있느냐 싶으실 수 있겠죠. 힙시트 사용이 편한 이유는 아기들이 걸어다니면 띠를 안 할 것 같지만 아기들 띠 사용기간이 엄청 길어요. 애들이 계속 탈출하고 여기저기 건들고 다니니까 통제용으로도 쓰고, 걷기 싫다고 안아달라고 해서도 쓰고, 병원 가거나 어디 후다닥 외출할 때, 저도 십오 개월 때까지는 외출할 때마다 늘 썼고 한 십팔 개월 무렵까지도 간간히 썼던 것 같고요. 아기 둘 이상 되는 맘들은 애 둘을 혼자 리드해서 가는 게 어려우니까 더 오래 쓰시는 것 같아요. 돌만 지나도 애들이 걷고 에너지가 넘치고 아기 때랑은 다르단 말이에요. 그 아기를 엄마 품에 착 안착을 시켰을 때 아기들이 많이 답답해할 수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오, 육 개월 정도부터 앞보기를 하고 다녔거든요. 아기가 클수록 앞보기를 많이들 하시고 아이들이 되게 좋아해요. 근데 그게 아기띠보다는 힙시트가 편하거든요. 그리고 아이 몸에 자유롭기 때문에 오랜 수면 기간을 봤을 때 힙시트가 아이한테는 더 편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. 참고로 제 주위를 보면은 힙시트 사용한 육, 아기띠 사용한 사 정도의 비율이었던 것 같고요. 아기띠든 힙시트든 기능적 차이가 뭐 크고 좋고 나쁘다 뭐 이런 거보다는 결국에 모든 용품은 엄마 취향, 엄마 생활 패턴 차이다. 다만 힙시트는 평균 육 개월 무렵부터 사용이 가능하다 정도의 차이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 제가 정의 내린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은 엄마가 어깨 더 아프냐 허리 더 아프냐 차이 같습니다.
제가 아까 백 일 이후를 예를 들어 설명했잖아요. 아기띠는 일찍부터 사용이 가능하고 힙시트는 평균 육 개월부터 사용이 가능하다. 그러면은 힙시트를 샀을 때 힙시트를 못하는 아기 때는 외출을 어떻게 하나요? 라는 질문을 하실 수가 있죠. 백 일 전에는 띠를 하고 밖에 나가는 경우가 보통 아예 없거나 많아야 두세 번 정도 있는데 그게 출생 한 달째 맞는 로타 예방 접종이나 오십 일 촬영 정도? 뭐 그 외에는 개인 사정. 그래서 없어도 사실 무방하다 싶을 정도로 신생아가 아기띠를 하는 일수 자체가 드물어요. 신생아부터 백 일 무렵까지 세 가지 타입을 써봤어요. 제가 가지고 있던 에르고 아기띠 같은 경우는 안에 신생아 패드가 있었거든요. 애 작을 때는 패드를 넣어서 쓰고 한 백 일쯤 지나면 빼고 쓰면 되는데 사실 저는 이게 있었는데 못 썼어요. 아기가 오월생이었거든요. 그럼 제대로 외출할 때가 칠, 팔월 무렵이란 말이에요. 진짜 한참 더울 때 태열도 엄청 많았는데 이 패드가 또 되게 따뜻해요. 겨울에 가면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 저는 너무 더워서 못 썼고, 두 번째, 베이비뵨이라고 신생아 전용 아기띠를 중고나라에서 오만 원을 주고 샀어요. 신생아 전용 아기띠로는 정말 탁월하다고 생각했던 띠였거든요. 근데 앞서 말한 것처럼 어릴 때 외출이 적고 많이 안 하세요. 사용기간이 매우 짧고요. 딱 사 개월이 되니까 아기가 너무 커서 아, 더는 못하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저처럼 외출이 잦아서 전용 아기띠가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만 고려를 하시고 거나 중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힙시트에서 이게 분리가 가능하죠. 이걸 많이들 안 쓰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뗀 형태로 진짜 많이 썼어요. 그 애기 낳고 손목이 완전 말썽이어가지고 애를 둘 수가 없는 거예요. 그 잘 때, 울 때, 먹일 때 계속 들어서 올려야 되는데 안을 때마다 팔목이 흔들거려가지고 돌아가는 느낌까지 나더라고요. 그 아기 두 달 정도 됐을 때 이 부분만 분리를 해서 허리에 착용을 하고 아기를 여기다 앉혀가지고 팔목 힘을 최대한 덜 쓰고 팔 전체로 아기를 안고 있었어요. 이 상태로 집 앞에 공원 같은데 외출도 진짜 많이 했었고요. 백 일 전쯤에는 애들이 발버둥을 심하게 안 쳐요. 그래서 이렇게 안 와도 무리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저처럼 팔목이 심하게 망가지신 분들은 아기 어릴 때 잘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아이들이 여기 침 묻히는 양이 장난이 아니에요. 계속 빨고 젖어 있고, 근데 띠 자체가 자주 쓰는 품목이기 때문에 세탁을 자주는 못한단 말이에요. 침바지는 애기들 침 묻히는 시기, 그러니까 돌이 지나면 잘 안 써요. 딱 어릴 때만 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침바지 여분을 딱 한 개 더 샀는데 두 개 번갈아 가면서 쓰는데 괜찮았고요. 가제 손수건을 평소에 늘 들고 다니시잖아요. 그 외출 중에서도 자주 빠는데 침바지는 한 번 빼면 없으니까 침바지 위에 손수건을 덧대서 깔아주고 그 손수건을 자주 갈아주면서 썼었습니다.
아기띠든 힙시트든 두 개가 있는 게 저는 편했어요. 엄마랑 둘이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띠를 엄마가 주로 하잖아요. 근데 외출할 때마다 엄마 혼자 띠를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. 등, 어깨, 허리 이런 게 순식간에 망가져요. 평소에 나랑 애기 사이즈에 맞춰져 있는데 아기랑 외출 준비하면서 혹은 집에서 아기를 아빠가 볼 때마다 이걸 그때마다 아빠 사이즈에 조절하려 치면 진짜 번거로운 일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저의 경우에는 힙시트를 포그내 브랜드 걸로 제가 썼거든요. 그걸 제 사이즈에 맞춰서 썼어요. 그리고 공짜로 받은 힙시트 하나를 남편 사이즈에 맞췄어요. 퇴근하고 와서 제가 설거지나 뭐 할 때 띠를 하고 돌봐주거나 주말에 외출할 때 아빠가 안아주는 때에는 아빠 힙시트를 그냥 바로 들고 나갔어요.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거는 아빠가 하려면 아기띠보단 힙시트가 편합니다. 누군가가 사용했던 힙시트를 물려준다. 중고로 싸게 일, 이만 원 정도에 살 수 있다 치면 저는 아빠용으로 하나 여분으로 두시면 조금 더 편하게 쓰실 수 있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, 마지막으로 육아용품은 뭘 사도 거기가 거기예요. 새로 나오는 브랜드도 어차피 좋다는 기능 다 참고해서 나오는 거고, 저희 때는 없던 이름 모르는 브랜드도 굉장히 많고요. 엄마가 좋은 디자인, 엄마 취향으로 맞춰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